빠지면서 그대로
오스.
오스.
Two leg하고 one leg, two leg 태클, one leg 태클을 컨비네이션과 함께 쓰는 어떤 패턴을 한 가지를 했었는데, 오늘은 허리 태클이라고 했어요. 허리 태클. 이제 우리가 보통 태클이라고 하면 다리만 잡고 넘기는데 허리를 잡고 넘기는 게 있어요. 그거를 우리 또 태클 김태클 씨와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스.
오스.
저번 시간에는 펀치 컨비네이션에 의한 one leg 태클에 의한 two leg이었는데, 이제 오늘 two leg이 안 먹혔을 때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할 수 있는
그 다음 또 있나? 또 태클 하나? 태클 김태클 씨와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또 있나? 또 태클 하나?
태클의 태클이죠. 오늘 태클을 끝까지 잡아보겠습니다.
태클에 태클에 태클이네.
오스, 그렇죠.
자, 그러면 one leg 태클부터 one leg 태클 했다.
One leg 태클이 들어갔죠. 자, 여기서부터
네가 two leg 들어가려면 내가 다리를 빼면서 딱 방어하고, 자, 그러면 이쪽에 잘 안 보이게 여기서
다리를 됐죠. 여기서 들어갔는데 들어갔죠. 자, 여기서 또 들어가려고 하면 들어가죠.
two leg 들어가면 머리 받쳐야지.
머리를 밀죠. 그렇죠.
못 들어가게 받쳐야지.
쭉 밀어줘. 밀죠. 이 상태에서는 저도 힘들고 제 다리도 힘들고 다 힘듭니다. 그때 어떻게 하느냐? 이 손을 올리면서 이 다리가 뒤로 빠지는 거죠. 그렇죠? 빠지면서 허리 태클에 같이 무너지는 겁니다.
아우.
다시.
아, 맞네. 오케이.
다시.
뒤로 빠지면서 이렇게 허리를 안 하네.
다시. 그렇죠. 좀 더 내려가면서.
시원하네, 여기가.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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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one leg에서 상대가 방어하면서 막고 two leg을 노려주면 허리를 잡아주고 막히면
One leg에서 지금 다시 two leg을 놀려고 하는데 막힌 상태에서 이 손을 위로 올리면서 뒷다리가 빠집니다. 빠지면서 그대로
야!
이런 거.
아, 태클은 별로 좋은 기술이 아닌 것 같다.
하는 사람은 좀 아픈 경우가 있습니다.
허리 태클. 뭐 패턴 하나밖에 더 없나? 보통 두 가지 정도 있지 않나? 이거 막혔을 때를 위해서.
저 또 이제 생각이 났습니다. One leg에서 들어갔죠. 상태 방어.
헤이!
저 다시 two leg에 방어.
방어!
다시 빼고 올려 옆으로 옆으로.
아! 힘주면!
그리고 같이 two leg 가서 빼고 잡아줍니다.
그리고
Armbar. 다시.
야! 암바는 뭔데?
마음은 armbar인데 행동은 초크를.
페인트네, 페인트.
알았어.
근데 뭐 괜찮은 것 같아. 검도에서 머리 하면서 손목 치는 거랑 똑같네.
금방도 제가 초크가 안 들어가서 그냥 턱을 졸랐습니다. 턱 괜찮습니다. 입에 피가.
안 괜찮다. 내가 한번 해볼게.
어서, 어서.
<laughs> 자, 여기서 one leg이 들어가서 빼지면 다음엔 two leg이 들어간대.
으이씨. 바깥.
그러면 여기서 바로 올리고 여기서 오른발로 이렇게, 맞지?
팔 올리고. 으이씨. 어서.
그러고 이쪽으로 들어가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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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표시가
아, 오늘 여기까지 샀네. <laughs>
아니 back turn 하고 싶다. Back turn.
아, 어서, 어서.
다시 그거 하나랑, 맞지?
어서.
그 다음에 이게 이제 태클에서 또 태클, 그 다음에 허리 태클 하고 뻗대기면 허리 태클에서 뒤쪽으로 태클, 태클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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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클.
자. 또 택. 또. 어서. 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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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클. 오케이, 어서.
역시 김태클씨.
어서.
제가 태클을 싫어해요 사실.
아, 뒤로 아프네.
다시 one leg 들어가서 빠지면 two leg 들어가는데 빠지고, 그러면 허리 태클 들어가서 뻗대면 뒤쪽으로 들어가.
가고, 가고, 접고.
그러고 이쪽으로, 맞지?
어서.
넘기면서 딱 해서 아나 백 싫은데. 아니 back turn 하고 싶다. Back turn.
아, 어서, 어서.
해서 아나 백 싫은데. Mount 들어가서 armbar 거는 척하면서
기네. 어서.
뭐 이런 식으로.
자, 방어로 가면
더 가려고 하면
armbar를. 으이씨.
아씨, 턱에 choke 걸었어야 되는데.
이게 armbar를.
길거리에서 태클은 매우 위험할 것 같습니다.
어서.
무릎 지금도 아프네.
안전한 매트에서만.
무릎이 좀 아프네 확실히.
어서.
무릎 안 좋으시, 도가니 안 좋으신 분들 특히 길거리 태클 삼가해 주시고, 태클이 쿠도에서 됩니다.
어서.
아무 제약 없이 되고 하니까.
어서.
근데 태클 할 때 아까처럼 다리 사이로 넘어지지 않도록. 근데 허리 태클은 좀 신선한 건 좀 잡는 위치가 중요한 것 같아요.
아, 어서.
잡는 위치가 등에서 뽀도독 소리 나던데.
어서. 저 이게 뭐 underhook 잘 파서 그대로 상대방이 항상 위에 말고 밑에 있을 수 있도록 합니다. 그렇죠? 위에 있으면 나도 불편해.
이렇게.
저쪽 밑, 그렇죠. 상대방이 항상 나보다 밑으로 있어야 돼요. 그렇죠?
그리고 여기 잡나, 여기 잡나, 여기 허리 여기 딱 하다가 어때면 여기 뒤쪽으로 안 하면 그게 안 되노.
그렇죠. 여기, 여기, 그렇죠. 허리 여기 딱 이렇게. 어서. 그다음에 네?
촉백 안 하지 마.
아, 이게 몸 돌림의 차이 아니겠습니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어서.